미친, 이게 실제 학교 영상이라고 벌써 300만 뷰 찍었는데 여기 미국의 어느 방송사 회의실에서 한 초등학생의 영상을 보고 기겁하고 있습니다. 곧바로 취재를 가야 한다며 서둘러 짐을 챙겨 회의실을 나가고 있는데요. 도대체 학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오늘의 사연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의 한 초등학교에서 뮤지컬 동아리를 다니고 있는 제시카의 엄마입니다. 제시카는 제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딸이에요. 처음엔 제가 아이를 낳는 건 커녕 결혼도 못할 줄 알았는데 우연히 남편을 만나 운명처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행복할 줄만 알았던 저희는 긴 암흑기를 가지게 되었죠. 바로 아이 때문입니다. 결혼하고 곧바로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했지만 나이가 많아서인지 잘 되지 않았습니다. 5년 넘게 임신을 시도하다가 몸과 마음이 지쳐 단념하려고 할 때 정말 기적처럼 아이가 찾아와 주었습니다. 모두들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던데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제시카는 어릴 때부터 입이 너무 짧아 식사 시간만 되면 전쟁이었습니다. 한창 성장할 나이에 골고루 잘 먹어야 튼튼하게 자랄 텐데 가리는 음식이 정말 많았습니다. 가뜩이나 미숙아로 태어나 다른 아이들보다 키도 좀 작고 잔병치레도 종종 했는데 그게 전부 아이를 늦게 가진 제 탓인 것만 같았거든요. 그래서인지 늘 아이 먹는 것 하나도 신경을 많이 쓰며 키웠습니다. 하도 밥을 안 먹으니 밥 시간마다 쫓아다니며 먹이기도 해보고 눈물 속 빠지게 혼내며 끼니를 굶기기도 했어요. 그런데 결국 지는 건 저희 부부였죠. 끼니를 한 번이라도 거르면 속으로 전전긍긍하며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집에서도 이런데 초등학교를 보내고 나서 저의 고민은 날이 갈수록 커졌습니다. 미국 학교 급식은 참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거 혹시 아시나요? 제가 어릴 때도 늘 콩이나 치즈, 브리또와 탄산음료 정도가 전부였어요. 냉동식품이 나오는 건 아주 예산일이고 브리또 대신 베이글이나 햄버거 또는 피자가 번갈아가며 나왔어요. 영양적으로도 최악인 음식이지만 맛까지 없었습니다. 기름에 축축하게 젖어 있거나 냉동식품을 잘못 해동해 너무 딱딱하거나 차가운 날도 있었죠. 그래서 급식 대신 차라리 스낵바에서 피자 한 조각씩 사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저 어릴 때나 지금이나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저희 아이가 좀 튼튼하고 건장하면 저도 고민을 덜 했을 텐데 가뜩이나 부실한 애라 한 끼 먹는 거라도 좀 잘 먹었으면 했어요. 저의 이런 고민은 제가 오피스로 출근하면서부터 더 심각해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재택도 하고 근무 시간도 좀 조정해서 어떻게든 시간을 내어 도시락을 챙겨 보내곤 했어요. 물론 제가 싸주는 도시락이라고 해봤자 과일이나 야채 샌드위치 정도지만 그래도 급식보단 나았으니까요. 그런데 진급을 하고 나서부터는 현장에서 챙겨볼 일들이 많아 도시락까지 쌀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매일 용돈을 넉넉히 보내서 급식이 별로면 그냥 스낵바에서 사 먹으라고 신신당부를 했죠. 그런데 저는 제시카의 지갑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늘 사 먹으라고 챙겨주는 용돈이 그대로 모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시카에게 물어봤더니 스낵바도 거기서 거기라 그냥 대충 급식으로 나온 거 조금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밥 먹는 것보다 애들이랑 노는 게 더 재밌으니까 사실 거의 다 남기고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고 했습니다. 다른 애들도 어차피 밥 제대로 안 먹고 다 버려버리니까 자기도 그렇게 한다고요. 제시카의 이야기를 듣는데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저라도 가뜩이나 먹기 싫은데 애들이 다 버리고 놀러 나가면 따라 나갈 것 같았거든요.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나, 사람이라도 써서 아침에 도시락이라도 좀 만들어 보내야 하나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먹으라고 아이를 몇 번이나 불렀지만 제시카가 도저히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평소에 밥을 잘 안 먹긴 해도 아예 자기 방에 틀어박혀 있었던 적은 없었는데 무슨 일인가 했죠. 제시카에게 왜 밥 먹으러 안 내려오냐고 물어보고 나서 저는 아이의 대답을 듣고 놀라 소스라쳤습니다. 배가 부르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아침은 시리얼로 대충 먹었고 분명 점심때 학교 급식은 먹지도 않고 다 버렸을 텐데 이젠 거짓말까지 하나 싶었죠. 그러자 제시카가 휴대폰을 꺼내어 사진을 보여줬어요. 오늘 방과 후 뮤지컬부 연습할 때 초희 엄마가 김밥을 싸줬다고 말이죠. 그래서 초희는 처음 들어보는데 전학생이냐고 물어봤습니다. 제시카 말로는 초희는 최근에 한국에서 전학 온 친구인데 뮤지컬 부에 들어 알게 되었고 노래도 잘하고 똑똑해서 애들이 다들 좋아한다고 했어요. 아니 학교에 아이들 먹으라고 직접 음식을 해서 보내다니 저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게다가 뮤지컬 아이들이 30명은 거뜬히 넘는데 저렇게 많은 양을 손수 만들어 보냈다는 게 대단해 보였습니다. 아무튼 제시카는 그 김밥이 정말 맛있었다며 참기름이라는 게 겉에 발려져 있어 반짝거리는데 그게 고소한 맛을 내는 거라고 신기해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시카 반응이 정말 의아했습니다. 제가 한국 음식이 유행이기도 하고 워낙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하니 품절되는 걸 한참 기다려 마트에서 냉동김밥을 몇 번 사줘봤거든요. 그때도 그나마 다른 음식보다는 잘 먹고 맛있어 하긴 했지만 분명 이런 반응은 아니었죠. 제시카는 냉동김밥이랑 초이 엄마가 직접 싸준 김밥은 차원이 다르다며 씹히는 밥알의 식감이 비교가 안 된다는 말을 하면서 엄마도 꼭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그러곤 자기 배 한번 보라며 옷을 쑥 들어서 볼록하게 나와 있는 배를 통통 두드리더라고요. 이유야 어찌됐든 얘가 이렇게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다니 정말 기뻐서 초희 엄마에게 절이라도 하고 싶었어요. 다음에 냉동 김밥 말고 직접 내가 한번 만들어줘 봐야겠다 생각했던 날이었죠. 그런데 다음날 아이가 학교에 있을 시간인데 웬 영상을 하나 보냈습니다. 평소 학교에서는 연락을 잘 하지 않는 아이인데 걱정스러운 마음에 영상을 틀어봤죠. 영상을 본 저는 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영상에는 빨간 양념의 튀김이 가득 있었고 뮤지컬 친구들이 정말 맛있게 먹는 모습이었어요. 게다가 제시카도 그 음식을 정말 맛있게 먹고 있는 걸 보여주었죠. 그러고는 오늘도 저녁 못 먹을지도 모른다며 이거 먹고 또 배 터질 것 같아 라고 하며 영상이 마무리되더라고요. 저건 또 뭔가 싶어 제가 문자로 물어보니 양념치킨이라는 건데 초희 엄마가 또 보내주셨다고 했어요. 어제 아이들이 김밥을 정말 잘 먹었다는 얘기를 듣고 한 번 더 보냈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그 엄마를 꼭 한번 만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음식 솜씨도 물론 훌륭하지만 자기 시간과 정성을 들여 다른 집 아이들까지 저렇게 챙기는 엄마는 난생 처음 보거든요. 미국 엄마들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얘기만 들어도 참 좋은 사람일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학교에서는 긴급 학부모회가 소집되었습니다. 이런 일은 매우 드문 일이라 학교에 무슨 일이 터졌나 싶었죠. 알고 보니 그 학부모 회의는 급식에 불만이 잔뜩 쌓인 학부모들이 교장 선생님께 대면을 요청한 자리였습니다. 일이 바빠 잘 모르고 있었는데 평소 저 역시 학교 급식에 불만이 많았던지라 꼭 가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혹시 초희 엄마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설레더라고요. 모임이 끝나면 고마운 마음에 꼭 따로 만나 차라도 한 잔 대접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학부모 회장을 비롯해 학교에 모인 엄마들은 불만이 가득했어요. 아이들에게 제공되는 음식이 굉장히 고칼로리에다 채소가 부족해 영양 불균형이 너무 심각한데 왜 계속 메뉴들이 바뀌지 않고 거기서 거기인지 의문이라며 말이죠. 교장 선생님께서는 학부모님들의 그런 생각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심각성을 본인도 느끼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렇지만 학교에 있는 조리사 팀들이나 영양사도 매번 같은 스타일로 일을 하다 보니 혁신적으로 무언가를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셨어요. 그러나 이 일이 중대한 사안인 만큼 당장 내일부터는 좀 달라진 메뉴를 제공하겠다고 지켜봐 달라고 하셨죠. 교장 선생님께서 책임지고 말씀하시는 바람에 엄마들은 일단 알겠다고 하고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둘러봐도 초희 엄마로 보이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아쉬운 마음이 들었지만 다음을 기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자마자 제시카에게 교장 선생님께서 내일부터 급식을 바꿔주기로 하셨다며 좀 달라질 거라고 했죠. 다음날 제시카는 달라진 거 하나 없다며 똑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점심시간에 급식 사진 좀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간 제시카가 찍어온 사진들은 충격적이었죠. 메인 메뉴 하나와 사이드로 피자, 타코, 샐러드, 프레첼 등 여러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옛날보단 나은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메인 메뉴는 일주일간 똑같은 음식이 그대로 나왔고 예전보다 잘 데워져 나오긴 하지만 음식이 너무 짜다고 했죠. 가끔 야채 볶음밥 같은 음식들이 나와 좀 나았지만 전반적으로 달라진 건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다른 학부모들 생각도 저와 비슷했죠. 며칠 지나지 않아 학부모 커뮤니티에 누군가 익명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초희 어머니께 의견을 한번 물어보면 어떻겠냐는 내용이었죠. 초희와 함께 방과 후 뮤지컬부를 보내고 있는 엄마인데 예전에 초희 엄마가 챙겨준 김밥과 양념치킨을 아이가 정말 좋아해서 한식을 해줘야겠다며 유튜브로 찾아봤다고 했죠. 그러다 우연히 한국 급식에 대해 알게 됐고 정말 충격적이었다고요. 그래서 초희 어머니만 괜찮으시다면 한번 한국 급식 시스템을 학교에 소개해주고 김밥과 양념치킨 같은 한식 메뉴들을 추가하면 좋겠다고 말이죠. 저는 초희 엄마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나뿐만이 아니었구나 생각하며 반가운 마음에 그때 그 음식들을 편식 심한 우리 딸도 정말 잘 먹었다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초희 어머니도 그 글을 읽으셨는지 며칠 뒤 학교 급식 관련 두 번째 회의가 열렸어요. 초희 어머니께서는 아이들 학교에 간식을 싸보내는 건 한국에선 의례하는 일인데 이렇게 좋게 생각해 주실 줄은 생각도 못했다고 하시며 겸손하게 웃으셨어요. 그리고 초희 어머니는 아이가 한식을 워낙 좋아해 꾸준히 한식으로 도시락을 싸주고 있었대요. 그래서 대충 아이에게 급식이 맛없다는 얘기를 듣긴 했지만 이 정도로 심각한 수준인 줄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며 한국 급식 시스템을 소개해 주시는데 저는 정말 놀라 나자빠질 뻔했습니다. 도대체 미국보다 한참 뒤떨어지는 한국에서 어떻게 저런 시스템이 가능한 건지 믿기질 않더라고요. 초희 엄마의 한국 급식 이야기에 모두들 숨을 죽이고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한국은 학교에서 휴대폰 어플을 사용해 누구든 매일 나오는 급식 사진을 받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달 전 미리 식단표가 나가는데 거기엔 학생들의 알러지까지 전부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매일 새벽 학부모 2명이 영양사와 함께 급식 모니터링을 실시해서 급식실로 들어오는 식자재들의 상태라든지 조리실의 위생 상태, 그리고 그날 나가게 되는 급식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어요. 당연히 급식 모니터링을 할 때는 위생복과 마스크를 꼼꼼히 갖추고 실시하고 있으며 학교의 모든 음식은 급식실에서 조리사들이 직접 만드는 편인데 냉동식품이나 완제품은 거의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학교 규모가 크든 작든 학교 급식실 안에서 모든 음식이 만들어지고 예전 초이가 다녔던 학교는 전교생이 1000명 정도 되는데 인원이 많은 곳에서는 영양사 선생님이 단가를 조절해 반찬 개수가 더 많이 나오기도 했어요. 또한 학교에서 제공되는 모든 식자재들은 유기농 제품으로 국가에서 직접 경쟁업체들끼리 입찰을 붙여 진행하죠. 그리고 모든 조리사와 영양사들은 매년 안전과 위생교육을 의무적으로 받도록 되어 있어요. 라는 초의 엄마의 말이 끝나자마자 모두들 입을 벌린 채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에 더더욱 경악할 수밖에 없었죠. 그 모든 게 무상급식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이길래 저 정도 시스템을 무료로 제공할 수 있는지 상상이 안 갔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함께 온 영양사 선생님도 어안이 벙벙한 표정을 하시며 할 말을 잃으신 듯 했어요. 그리고 초이 엄마는 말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학교에서 매번 영양가 없는 비슷비슷한 음식들이 많이 나와 아이들이 흥미가 없는 것 같던데 혹시 새로 조리팀을 꾸리면 어떻겠냐고 했어요. 한국 시스템을 모두 따라하기에는 절대 역부족이라 어려울 것 같고 한국 이모님 한 명이 손 잘 맞는 팀을 꾸리면 어느 정도 급식 퀄리티는 올릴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이죠. 모든 학부모들은 초이 엄마의 말에 적극 찬성하며 저렇게 운영해달라고 교장 선생님을 압박했어요. 교장 선생님은 안 그래도 계약 기간이 종료 시점이라 고민하고 있었는데 좋다고 하시며 적극 추진해 보시겠다고 하셨어요. 교장 선생님께서는 초이 엄마의 도움을 받아 수소문 끝에 한국에서 살다 오신 조리사분을 찾을 수 있었고 2주 정도는 현 체제를 유지한 다음 새로운 팀으로 바꿔 운영한다고 했어요. 모두들 처음엔 무슨 2주 정도나 걸리냐며 불만이 가득했지만 한국 조리사분께서 절대 대충대충 하기 싫다며 못해도 2주는 줘야 조리도구도 바꾸고 사람들도 가르치고 한다며 딱 잘라 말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신뢰감이 확 쌓이면서 더욱 앞으로 바뀔 급식이 기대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종이 한 장이 날아왔어요. 무슨 종이인가 싶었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 달간의 식단표가 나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식단표에는 한식 메뉴가 골고루 들어있었는데 불고기와 제육볶음, 닭갈비 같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각종 채소와 과일 메뉴도 들어있었습니다. 제시카는 이미 식단표에 먹고 싶은 걸 형광펜으로 칠해놓고 냉장고 앞에 턱 붙여두더라고요. 초이한테 한국 메뉴를 물어봤다며 빨리 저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미국 아이들은 낯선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편인데 아무래도 방과 후 뮤지컬 아이들은 이미 초이 엄마의 한식을 먹어봤던지라 기대에 부풀었어요. 긴 2주가 지나고 바뀐 조리팀으로 급식이 실시되는 첫날이었습니다. 제시카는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빨리 급식 먹고 싶다며 기대가 잔뜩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무래도 좀 걱정스럽기도 했어요. 당연히 미국 아이들은 피자나 감자튀김 같은 밀가루 음식이나 튀긴 음식들을 좋아해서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어쩌나 싶었죠. 그날 저녁 학교에서 돌아온 제시카의 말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엔 아이들이 그냥 피자 먹고 싶다고 하고 이건 좀 너무 이상하다며 거부감을 표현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미 한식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는 뮤지컬 아이들이 정말 맛있게 먹기도 하고 음식에서 나는 고소한 냄새를 참지 못하고 한두 명씩 맛을 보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한국 조리사분이 이끄는 조리팀에 대한 아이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대박이었습니다. 그날부터는 매일 12시쯤 오늘 나가는 메뉴에 대한 급식 사진을 받아볼 수 있었는데 놀랍게도 조금씩 스타일을 바꿔 미국 아이들이 적응하기 쉽게 해주셨더라고요. 처음부터 낯선 한국 음식을 먹게 되면 불편할 수 있으니 아이들이 친숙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튀김 요리부터 시작해서 점점 무침이나 찜 요리 스타일로 넘어가 주셨어요. 한국 아주머니의 센스를 느낄 수 있었죠. 아이들 건강을 위해 단백질이 잔뜩 들어간 식단은 물론 두부나 가지를 이용해 탕수육을 만들기도 하고 직접 레몬 시럽을 만들어 건강한 소스를 만들어 주시기도 했어요. 그전엔 고칼로리의 소스들만 잔뜩 먹고 케첩도 토마토니 야채라고 봐야 되나 싶을 식단이었던 적이 있었는데 건강한 식단이라 학부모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물론 아이들도 대만족이었죠. 제시카는 밥을 빨리 먹어야 다시 한 번 더 받아서 먹을 수 있다며 늦게 가면 반찬이 안 남아서 마음이 급하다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늘 잔반 남기고 놀러 나가기 바빴던 애들이 이제 얼른 먹고 한 번 더 받는 일까지 생기다니 정말 감사한 일이었어요. 어느 날 제시카는 급식에 비빔밥이 나왔는데 진짜 최고라며 이거 한번 해달라고 애원하더라고요. 얘가 정말 밥 안 먹여서 속 썩이던 애가 맞나 싶었습니다. 비빔밥은 슬쩍 봐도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음식 같아 보였어요. 재료만 해도 5가지가 넘고 일일이 다듬고 손질해야 했는데 이런 음식이 급식에 나오다니 놀라웠죠. 바뀐 조리팀에서 하나하나 정성스레 아이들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 것 같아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 있던 제시카가 갑자기 소리를 꽥 질렀습니다. 아이에게 큰 일이 생겼나 걱정되는 마음에 얼른 제시카의 방으로 올라갔죠. 아이는 휴대폰을 보며 경악을 했던 거였어요. 제시카는 얼마 전 급식에 나온 양념치킨이 정말 맛있어서 치킨을 더 먹으려 아이들이 허겁지겁 줄을 서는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 그게 대박이 났다지 뭐예요. 저는 고작 몇 명 본 거 가지고 아이가 호들갑 떤다고 생각했지만 조회수는 이미 200만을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댓글과 좋아요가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 댓글에는 어느 학교냐며 저 학교에 다니고 싶다. 양념치킨 진짜 맛있는지 궁금하다. 어떤 맛인지 알려달라. 저 학교에 다녔으면 난 아마 돼지가 됐을 거다. 우리 아이 학교도 이렇게 해주면 좋겠다 등등 제시카의 또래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한국식 급식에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조회수가 300만을 찍었을 때 제시카 메일로 공영방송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영상을 정말 잘 봤다며 학교로 취재를 갈 수 있겠냐는 내용이었죠. 저는 정말 자랑스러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기쁜 마음에 교장 선생님께 알려드렸더니 교장 선생님께서는 흔쾌히 허락하셨어요. 사실 한국식 스타일로 바꾸고 나서 좋은 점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처음엔 제한적인 메뉴만 한식으로 도입하기로 했지만 이제 오히려 햄버거나 파스타가 나오는 날이 더 드물어요. 학교 구성원 모두 한식을 더 좋아하기 때문이죠. 게다가 음식이 달라지고 나서부터 아이들이 눈에 띄게 변했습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바꾸고 나서부터 오후 수업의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선생님들의 감탄과 더불어 과체중이나 비만이었던 아이들의 몸무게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방송사에서는 제시카와 저를 인터뷰하고 달라진 급식에 대한 반응들을 촬영해갔습니다. 그러고 초희와 초희 엄마도 같이 인터뷰를 했죠. 저는 초희 엄마에게 이 모든 게 다 초희 엄마 덕분이라며 정말 고맙다는 말을 전했어요. 덕분에 우리 학교 아이들이 모두 맛있고 건강한 식단을 먹을 수 있게 되었다고 말이죠. 그리고 언제 한번 맛있는 김밥과 양념치킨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겠냐고 물어봤어요. 제가 유튜브로 아무리 따라해도 초희 엄마 맛이 안 난다며 늘 제시카에게 퇴짜를 맞았거든요. 초희 엄마는 유쾌하게 웃으시며 언제든지 가능하다고 하시며 편하게 연락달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제시카가 해달라고 하는 음식들을 집에서 만들어주기도 하고 저희 집 저녁 시간은 늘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이번 휴가에 한번 한국에 직접 가서 한식도 먹어보고 여행하는 거 어떨까 제안했어요. 저는 왜 그 생각을 못했나 싶어 정말 좋은 생각이라며 찬성했고 제시카도 너무 좋아했죠. 제시카는 동네방네 친구들에게 한국 가서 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올 거라고 자랑하고 다니며 초이에게 한국 음식 중에 꼭 먹어야 할 걸 알려달라며 휴대폰 가득 음식을 적어오기도 했어요. 저도 남편과 함께 어떤 음식을 먹어봐야 할까 매일 유튜브를 달고 살았죠. 남편은 부대찌개가 먹어보고 싶다고 했어요. 미국에서는 스팸을 입에도 안 대는 남편이 부대찌개가 궁금하다니 의아했죠. 남편은 그런 스팸이라도 한국 양념이 들어가면 다를 것 같다며 비주얼이 너무 특이하고 거기에 라면 사리랑 떡 사리를 꼭 넣어 먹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시카는 초이가 돼지갈비를 알려줬는데 달달한 맛은 물론이고 직접 식당에서 구워 먹을 수 있어서 재밌을 것 같다며 꼭 가자고 얘기했죠. 사진을 찾아봤더니 좀 거뭇거뭇한 색깔이라 이게 맛있을까 의아했어요. 그렇지만 입 짧은 우리 애가 저렇게 반짝반짝한 눈으로 설명하는데 뭔들 다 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쌈밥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초이 엄마에게 한식을 배우기도 하고 제시카가 급식에서 맛있어한 음식들을 검색해보면서 쌈밥을 알게 되었거든요. 야채를 굉장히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건강과 다이어트를 둘 다 챙길 수 있는 음식인 듯 했죠. 한국 사람들은 김밥이든 쌈밥이든 밥을 어디에 싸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잔뜩 기대에 부풀어 떠난 한국 여행은 어땠을 것 같나요? 그야말로 환상적이었습니다. 놀라움의 연속이었죠. 남편과 부대찌개를 먹을 땐 언제 알아봤는지 음식을 기다리며 이 음식에 대한 설명을 막 해주더라고요. 부대찌개는 한국 전쟁이 끝나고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기 위해 미군 부대 식당에서 소시지와 베이크빈을 넣어 만든 음식이라고 했어요. 그나저나 한국 전쟁을 치른 지 불과 100년도 안 된 나라가 이렇게나 많이 발전했다니 놀라웠죠. 아무튼 남편이 기대했던 부대찌개는 생각보다 매웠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재료들이 어우러져 오묘하게 계속 땡기는 맛이었죠. 게다가 미국에서 먹던 스팸과 부대찌개 속의 스팸은 차원이 달랐어요. 어떤 양념을 쓰냐에 따라 이렇게 맛이 달라지다니 놀라웠죠. 제시카는 부대찌개 안에 라면에 폭 빠졌어요. 매워서 계속 사이다를 들이키면서도 너무 맛있다며 멈추질 못하더라고요. 학교에서 배웠는지 젓가락질도 꽤 능숙하게 잘했습니다. 저는 부대찌개 안에 떡사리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건 밖에서 따로 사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검색해보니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하더라고요. 근처 떡집을 가면서 저는 이거랑 일본의 모찌랑 똑같은 건가 생각했죠. 그러나 그새 남편이 모찌와 떡을 검색해서 알려주는데 떡은 곡식의 가루 분말들을 섞어 반죽을 만들어 찌고 빚은 음식이고 모찌는 찹쌀로 만들어 빚기만 하면 되는 음식이라고 했죠. 모찌가 훨씬 쉽고 떡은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라고 했어요. 저희가 한창 모찌와 떡 얘기를 하는 사이 제시카가 사라졌어요. 주위를 둘러봤더니 벌써 떡집으로 가 떡을 고르고 있더라고요. 부대찌개 사리에 떡만 봤는데 형형색색의 다양한 떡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모두 먹음직스러워 보여 한참을 골랐죠. 주인 아주머니께서 어떻게 알고 떡집에 왔냐며 저희에게 입맛에 맞을 만한 떡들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라며 음료수를 하나 주시더라고요. 저희는 음료수를 한 입 먹고 두 눈이 번쩍 떠졌어요. 아주머니께선 식혜라고 하셨는데 달달하고 시원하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어쩜 쌀 하나로 떡도 만들고 음료수도 만들고 아이디어가 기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아주머니께서 술도 만들 수 있다며 덧붙이셨어요. 막걸리라는 걸 꼭 한번 먹어보라고 하셨죠. 저는 정 많은 아주머니 덕에 식혜도 먹고 막걸리에 대한 정보도 얻고 기분 좋게 떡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은 갈비를 먹으러 갔죠. 식당에서 점원이 저희를 안내하는데 살짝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식탁이 파손된 건지 구멍이 뻥 뚫려 있는데도 앉으라고 하는 거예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서 말하려는데 엄청 뜨거운 화로를 들고 들어와 구멍에 쏙 집어넣었어요. 제시카가 고기를 직접 구워 먹는다고 하더니 이렇게 눈앞에서 바로 구워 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제시카는 재밌겠다며 박수를 쳤죠. 보통 미국에선 화로와 테이블을 오가며 구운 고기를 옮기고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선 따뜻한 고기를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 같았어요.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놀라웠습니다. 미국에 이 구멍 뚫린 테이블을 하나 사서 마당에 두고 싶었죠. 직원분들께서는 고기를 들고 와 직접 불판에 올려 구워주셨어요. 게다가 고기를 나이프가 아니라 가위로 잘라주더라고요. 고기를 가위로 자른다는 생각은 못 해봤는데 정말 획기적이었어요. 친절한 직원들이 맛있게 구워주신 덕에 불편함 없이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 갈비의 맛은 그야말로 기가 막히더라고요. 색이 거뭇해서 이상하다는 건 완전 저의 편견이었어요. 이제 보니 오히려 먹음직스럽고 달달해 보였습니다. 미국에선 주로 고기를 구운 다음 양념을 발라 먹거나 찍어 먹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양념을 먼저 하고 불판에 굽는 것도 참 맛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올 때 이미 충분한 검색을 통해 알고 있었지만 보고도 또 직접 겪으니 믿기지 않는 게 하나 있었죠. 바로 한국 사이드 반찬이었어요. 여러 반찬들을 제공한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훌륭한 퀄리티의 음식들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잡채와 김치에 감자 샐러드까지 하나하나 다 맛있어서 감탄했습니다. 갑자기 남편이 자기가 먹고 싶어한 쌈밥이 여기에 있다며 상추를 들고 흔들었어요. 딱 제가 봤던 비주얼인데 고깃집에서도 쌈밥을 먹을 수 있었더라고요. 직원은 셀프바에 가시면 더 많은 야채가 있다고 마음껏 가져가라고 하셨습니다. 과연 한국 인심은 끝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상추에 밥을 올리고 양념된 고기를 올린 후 쌈장을 찍어 먹으니 한입 가득 행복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여행하는 동안 맛있는 음식들을 먹으며 즐거운 여행을 하고 돌아왔죠. 한국의 음식이 정말 놀랍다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한식을 연구 중이죠. 다음에 김장 시즌이 되면 초이 엄마를 따라 진짜 김장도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의 음식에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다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정과 따뜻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다음에 한국에 가면 더 다양한 음식을 먹어보고 오려고 해요. 오늘 제시카 어머니가 보내주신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뉴욕 학교에 한국 음식이 이렇게 큰 인기를 끌다니 흐뭇한 일이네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감동필름이었습니다.